안녕하세요. 액션스포츠 전문 리뷰어 김준모입니다. 오늘은 오클리의 가장 새롭게 나온 폴라인 모델의 렌즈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저희 우리 직원분이 열심히 렌즈를 닦고 있고 뒤에는 많은 손님들이 있답니다.
Once again, it's Christmas.
요새 유튜브를 촬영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너무 없어가지고요. 제가 그냥 바로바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Yuletide season.
자, 폴라인 모델이에요. 폴라인. 폴라인은 frameless고요. 이제 약간 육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May the good Lord
지금 제가 안경을 끼고 있는데도 이렇게 잘 들어갈 만큼 큰, 큰 렌즈를 가지고 있죠. 자, 이렇게 폴라인이 있죠. 자, 그러면 요 렌즈가 잡혀져 있는 부분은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여기는 제일 마지막에 빼고 제일 먼저 꼽아야 돼요. 자, 분리를 할 때는 요 위에 요 부분을 뜯어줍니다. 과감하게 탁 뜯어주면 싹 빠져요. 순서가 1번 빠지는 게 1번, 2번, 3번 아니면 1번, 2번, 3번 이렇게 빠진다 보시면 되고요. 뺐어요. 그러면 쉽게 쉽게 빠져요. 이렇게 싹 싹 싹 싹 하면 싹 빠지죠. 자, 그냥 클리어 렌즈라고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꼽아 볼게요. 그러면 여기 홈이 있고요. 여기 홈이 있어요. 이걸 제일 먼저 이렇게 탁 꼽아줍니다. 그러면 거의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홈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그러면 밑에가 만약에 다 꼽혔죠? 이 밑에를 정확하게 다 꼽아줘야 돼요. 순서대로. 그러면 사이드도 이쪽에 이렇게 딱 맞게 꼽아주고요. 이쪽 사이드도 이렇게 딱 맞게 딱 꼽아주면 거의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이드도 맞춰주고, 그러면 이 위에 부분만 이렇게 꼽아주시면 완벽하게 렌즈가 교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저는 맨손으로 했어요. 근데 맨손으로 하고 나서 렌즈는 이제 소프트 케이스로 잘 닦아주면은 좋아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다 렌즈를 교체할 수 있으시니까요. 밝고 어둠에 맞게끔 렌즈를 교체하면서 사용하도록 해보세요. 감사합니다.